십오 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. 대각선의 개수는 어, 이분의 이분의 n 가로치고 n 빼기 삼이죠. 대각선 공식이. 그래서 이분의 십오 곱하기 십오에다가 여기다 십오에다 삼 빼주면 십이죠. 약분하면 육이 돼서 구십이 되겠습니다. A는 구십. 아, B가 구십이죠. 대각선의 개수가 대각선의 개수가 구십 개가 되고요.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여기는 n 빼기 삼이죠. n 빼기 삼이죠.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n 빼기 삼. 자, 십오, 십오에다가 삼을 빼주면 십이였습니다. 요게 A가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구십에다가 십이를 빼주니까 칠십팔이 되겠네요.